안녕하십니까. 주식핵교 핵교장 박병주 매니저입니다. 여러분들을 주식 박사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시장이 정부 기업 밸류 프로그램 정책을 추진하면서 관련 종목들이 지금 이제 아주 급등세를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박병주 주식 핵교, 전에는 이제 박병주 주식 투어였는데 거기서 말씀드렸던 삼성생명 등 이런 종목들이 아주 어, 시세가 좋았는데, 오늘 여러분들 주식 박사로 만들릴 종목은 닥치고 보험주 매수, 인생 역전할 한화손해보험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전에는 박병주 주식투어였죠. 거기서 그 말씀드렸던 그 삼성생명이 저희가 그 일월 삼십일일 날 이제 박병주 주식투어에서 일월 삼십일일 날 어 그때 유망주를 엄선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에, 그 뒤로 그 삼성생명이 거기서 이제 가장 많이 상승해 가지고 어 십팔 일 만에 사십팔 점 삼 퍼센트를 달성했고요. 그 외에 한화생명이나 그리고 삼성물산 그리고 그 현대차, 기아도 어 많이 상승했었는데, 어 그리고 제가 그 직접적으로 그 이제 신호를, 매수 신호를 보냈던 게 이월 일일 날 아침에 그 삼성생명을 육만 팔천칠백 원에 신호를 구체적으로 이제 넣었던 기록이 아마 거기 보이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삼성생명의 후발주자, 이제 삼성생명이 선도주가 되겠는데, 거기에 따른 후발주자는 좀 더 강력한 종목이 저는 나올 것으로 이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제 우리 시장은 그 금융주들, 그리고 이제 금융지주회사, 아, 그리고 보험주들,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지금 강세를 이제 보이고 있는데, 그 시장에서는 그 상승할 때 순서가 있습니다. 먼저 선도주, 그 다음에 선도주가 올라가면 이제 주도주 군단이 만들어져서 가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후발주자들이 이제 올라가는데, 어, 최근에 보험주하고 금융회사들 중에서 선도주들이 어떻게 가는가를 한번 제가 그래프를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메리츠 금융지주를 보시면 이제 거의 이제 끝이 없이 계속 그 사상 최고치를 구가하면서 메리츠 금융지주가 가고 있는데, 자, 메리츠 금융지주는 메리츠 화재 보험하고 그 다음에 메리츠 증권을 합병을 해서 만든 회사입니다. 따라서 이 회사도 보험회사 일종으로 우리가 분류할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또 그, 그 디비손해 보험, 이 회사도 보시면 이렇게 주가가 끝이 없이 계속 그 사상 최고치를 이제 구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험회사하고 금융지주회사가 가면은 가-, 상승할 만한 그만한 또 이유가 있-, 있겠죠. 그렇다면 거기 안 가는 회사들도 이제는 같이 업종이 좋아지니까 지금 주가가 낮은 위치에 있는 회사를 사놓으면 이제 메리츠 금융지주처럼 혹은 디비손해 화재보험처럼 주가가 계속 급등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최근에 그 우리 금융지주나 그 다음에 보험회사들이 주가가 올라가는데도 여전히 지금 그 냉소적인 시각을 보이고 있는데, 그 이유가 다시 한번 저금리 시대가 온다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어, 특히 이제 세계 금융시장을 주도하는 미국의 에, 그 금리의, 어, 그거를 장기간 백 년 정도 분석을 하면 저금리 시대하고 고금리 시대가 사십 년 사이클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십 년의 저금리 사이클이 이제 이천이십일 년 기점으로 해서 끝났고요. 이제는 본격적인 중고금리 시대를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금융회사 그리고 보험회사, 금융지주회사 같은 경우는, 어, 특히 우리나라는 이제 저금리 때 대출을 많이 상품을 판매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금리가 올라가면은, 어, 변동금리로서 많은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그런 구조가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보험회사들은 자기들이 자산 중에서, 어, 그 국채나 혹은 그 대출 쪽에 많이 있기 때문에 금리가 중고금리를 유지하면 엄청난 돈을 버는 그런 시대가 됐다는 것이죠. 또 더군다나 또, 어, 금융회사들은 또 그동안 실적이 많이 좋아져 가지고 돈을, 어, 유보금을 많이 쌓았기 때문에 주주 환원이나 그런 할 수 있는 정부의 정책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많은 그 조건을 만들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오늘 그 거기에서도 어, 손꼽을 정도로 제가 역대급이라는 그 표현을 했습니다. 조금 더 강력하게 말한다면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회사, 오늘 한화손해보험을 예, 준비하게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회사에 어떤 부분이 그렇게 인생 역전할 수 있는 좋은 그런 기회인가를 제가 만든 실적 지표 요걸 보겠습니다. 이거는, 어, 금융감독원에서 제공하는 그 전자공시 시스템 그 부분을 인용을 해가지고 한 것이라, 아, 객관화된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다 뭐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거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칠 년 때 그때 영업이익이 천구백칠십오억이었고요. 그 다음에 순이익이 천사백칠십육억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주가의 고점이 만 천삼백오십 원이었죠. 자, 그런데 그 뒤로 이제 이천십구 년에 적자를 봐가지고 실적이 내리막을 걷다가 거기서부터 계속 좋아지다가 드디어 이천이십삼 년에 영업이익이 삼천팔백사십팔억으로서 이천십칠 년에 두 배를 기록하고요. 그 다음에 또 순이익도 이천구백칠억으로서 역시 두 배를 기록하는데 주가는 이천십칠 년에 고점이 만 천삼백오십 원이었는데 지금 가격은 얼마입니까? 현재는 사천팔백 원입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에는 나빠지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보험회사나 금융지주회사들은 이제 국채 금리가 계속 고금리를 유지하고 낮은 금리로 대출해줬던 그 변동성 금리가 이제는 금리가 중고금리를 유지하면서 엄청난 그 예대 마진의 이자를 거두거나 국채 수익 이자를 걸 수가 있는 환경에 놓고 본다면 실적은 계속해서 그 이천이십삼 년에 그보다 계속 나아지게 되는데 주가는 그 전에 오히려 실적이 반토막 났을 때보다 주가가 지금 절반 이하로 떨어진 상태니까 앞으로 주가는 어떻게 되겠냐 이 말이죠. 당장이라도 저는 사고 싶어요. 실적으로 놓고 본다면. 그래서 저는 이거를 장기적으로 주가 전망을 본다면 삼만 원까지도, 그 삼만 원은 물론 시간 걸리겠죠. 어, 그러나 올해 상반기 안에는 만 원도 충분히 예상할 수가 있는데, 자, 이러한 것들을 제가, 아, 과거에 이제 그 이렇게 패턴이라는 게 있어요. 패턴. 그 주가가, 아, 이렇게 실적이 좋았을 때 이제 그 패턴, 그래프에서는 어떻게 이 텐버거 열 배가 만들어 올라가는 그런 패턴이 있는데 그래프를 통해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손해보험을 이해가 쉽게 편하게끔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그, 이렇게 그어 보면은요, 여기 이렇게 박스, 요거를 박스권이라 합니다. 박스권인데 여기가 이천십구 년부터 고점이었어요. 어, 그러니까 오 년 박스권을 돌파를 하고 나서, 자, 여기 잘 보세요. 돌파를 하고 나서 강하게 밑으로 눌렀어요. 눌렀죠. 근데 거기서 눌른, 누른 그 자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누른 그 자리를 확대해서 보면은 보라색 선이 오 주 이평선입니다. 그리고, 어, 얕은 선이 십 주. 그 다음에 거기서 파란색이 이십 주입니다. 그리고 빨강색이 육십 주, 어, 그리고 녹색이 백이십 주. 그러니까 지금 정별된 상태고, 그 다음에 제일 아래에 있는 그 검은색 굵은 선이 그 이백사십 주선입니다. 그래서 정리해 보니까 오 년 박스권의 가격을 돌파하고 나서 오 주, 십 주, 그리고 또 이십 주, 육십 주, 백이십 주는 완전히 물려가지고 정배열 수렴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밑에 이백사십 주가 받치고 있는데 이백사십 주가 지금 돌아서 가고 있죠.
자, 요런 패턴이 보면은 열 배 혹은 백 배가 나오는 패턴이 있는데 한번 그거를 한번 제가 준비한 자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미반도체 요즘에 아주 유명합니다. 한미반도체. 자, 이 종목을 보면은 자, 이천이십 년 시월 달에 그때 오천 원이었었어요. 오천 원. 근데 그거를 제가 확대를 해보면은 자, 요거 지금 자, 확대를 해보고 이렇게 볼까요? 보시면은 여기 부분에서 자, 자, 여기서도 앞에 있는 박스권을 돌파하고 나서 눌러주는 자리에서 방금 한화손해보험처럼 그 제가 말씀드렸던 이동평균선이 정배열, 그러니까 돌파시켜 놓고 눌러주는 자리에서 정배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오천 원에서 이번에 구만 원을 넘겼습니다. 구만 원 넘겼으니까 몇 배 간 겁니까? 어, 한 이십 배 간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또 포스코 디엑스, 이 종목도 그 그렇게 우량한 종목도 지금 그 패턴을 만들고 나서 자, 여기에서 만들었죠. 여기에서 이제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주가가 열 배 갔습니다. 한번 여기 보면은 돌파시켜 놓고 눌림목을 줬는데 그 눌림목 준 자리에서 똑같이 패턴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열 배를 갔다는 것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에코프로 아주 아주 유명한 종목이 됩니다. 에코프로도 이렇게 보면은요, 이천이십 년 시월 달입니다. 그때 가격이 삼만 원이었대요. 삼만 원. 삼만 원 시절에 그 패턴을 만들고 나서 그전에도 있었네요. 이천십칠 년에 그때 패턴을 만들었을 때가 팔천 원이었습니다. 그랬던 주식이 지금 얼마까지 갔나요? 어, 작년에 백오십만 원까지 갔어요. 얼마나 많이 갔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이제 메리츠 금융지주도 이번에 이제 날아가고 있는데, 메리츠 금융지주도 요 패턴을 만들고 나서, 자, 보시면은요, 만들고 나서 이천이십일 년에 얼마입니까? 만 팔천 원에서 만들고 나서 지금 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지금 한화손해보험을 보면은, 자, 어떻습니까? 이렇게 길게 보니까 바닥이었죠. 바닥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리한다면 한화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지금 실적도 사상 최고치를 만들고 있는데, 예전에 이천십칠 년도 두 배 이상 실적이 좋은데 주가는 거기 반토막이 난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굉장히 좋은 조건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주가 위치도 완벽하게 눌림목, 이렇게 눌러줘야 개인들이 싸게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또 한 가지는 배당도 올해부터는 지금 배당을 올해 현금 배당으로 이백 원을 할 예정이고요. 내년에는 이백오십 원을 하기 때문에 이제는 주주 환원도 적극적으로 하면서 정부가 추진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도 지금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번에 최근에 보면은 금융지주나 금융주들이 지금 주가가 이렇게 좋은데도 어, 우리 기관 투자가들 같은 경우는 아주 냉소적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냉소적으로 하면서 뭔가 좋으니까 자기들은 슬며시 지금 사고 있지 않는가라는 저는, 어, 저 나름대로 한번 그 의심을 해봅니다. 따라서 사람들이 이렇게 올라가는 냉소적으로 보일 때 저평화되고 그리고 그래프로 만들어졌을 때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한화손해보험의 이제 가격 전략을 어, 보겠습니다. 투자 전략을 보면은 일단은 중기적으로 목표가는 올해 상반기에 올해 한 유월 말 정도까지는 목표가를 만 이천 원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그 매수가 범위는 지금 오늘 녹화하는 날짜가 삼월 일일입니다. 삼일운동 만세 그날에 하고 있는데 지금 가격이 사천팔백 원이에요. 종가가. 어, 그런데 가격을 이제, 이제 제가 하고 나서 날짜가 이제 지나면 움직이겠죠. 그래서 사천구백오십 원 이하에서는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손절가 가격은 또 가격이 매수가가 틀리기 때문에 매수하신 분들의 십 퍼센트의 이하로 떨어지면, 어, 그런 경우는 이제 스스로 손절매를 하는 걸 이제 그 당부드리고요. 장기적인 목표가는 이제 저는 앞으로 우리나라 시장을 이천이십팔 년까지 굉장히 좋게 봅니다. 따라서 그 장기적으로 본다면, 어, 이제 주당 순자산가치 부분인 삼만 원까지는 그쪽으로 수렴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박병주 매니저가 주식 핵교를 이제 만들려고 합니다. 이제 주식 핵교 우리 학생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요? 우리 주식 핵교에서 여러분들을 이제 주식 박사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